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팔 일 저녁 여덟 시 수많은 시청자들의 시선이 에스비에스 라이프 채널에 집중됐다. 매주 월요일 트로트 팬들의 심장을 뛰게 만드는 그 시간, 더 트로트쇼는 또 하나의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선 이름은 바로 박지현이었다. 그는 이날 방송에서 히트곡 할 수 있어로 압도적인 점수인 총 팔 점 칠구육 점을 획득하며 일 위에 등극했다. 이 점수는 단순한 수치가 아닌 팬들의 열정과 그의 음악이 만들어낸 결실이다. 실시간 투표 이 점 영영영 점, 에스엔에스 음원 점수 일 점 이구육 점, 사전 투표 및 방송 점수 오 점 오영영 점이 더해진 결과는 그가 얼마나 다양한 경로를 통해 대중과 소통해왔는지를 보여주는 지표다. 하지만 이날 무대가 특별했던 이유는 점수 때문만은 아니었다. 박지현은 무대에 오르기 전 담담한 표정이었지만 마이크를 쥔 순간 눈빛이 달라졌다. 잔잔하게 시작된 곡은 곧 그의 깊은 호흡과 함께 감정을 끌어올렸고 후반부로 갈수록 폭발하는 감정선은 관객을 압도했다. 할 수 있어는 단순한 응원가가 아니었다. 그의 목소리를 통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야기로 재탄생했다. 방송이 끝난 직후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카페에는 소름 돋는 무대였다. 울컥했다. 이래서 박지현이다. 라는 반응이 이어졌고 방송 다음 날까지 관련 키워드가 포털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다. 사실 박지현은 더 트로트쇼에서 낯선 얼굴이 아니다. 이미 여러 차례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며 탄탄한 입지를 다져왔고 매번 무대마다 실력을 증명해왔다. 하지만 이번 일 위는 그에게 있어 또 다른 전환점이었다. 그는 수상 소감에서 이 자리는 제 것이 아닙니다. 팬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무대입니다. 라며 깊은 감사를 전했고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는 다짐과 함께 트로트를 세대와 국경을 초월한 문화로 확산시키고 싶다는 포부도 밝혔다. 그의 이런 진정성은 단지 무대 위에서만 드러나는 것이 아니다. 박지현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때로는 일상 속 소소한 순간을 공유하고 때로는 음악과 인생에 대한 철학을 담은 글을 전하기도 한다. 특히 코로나십구 시기 동안 비대면 팬미팅을 열어 고립된 팬들에게 음악으로 위로를 전했던 그의 진심은 시간이 지나도 팬들 사이에서 회자된다. 이번 방송은 박지현뿐만 아니라 트로트계의 쟁쟁한 스타들이 총출동한 트로트 페스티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박서진, 김용빈, 강혜연, 오유진, 홍지윤, 하동근 등 각기 다른 매력과 색깔을 지닌 아티스트들이 선보인 무대는 매 순간이 경쟁이자 축제였다. 이처럼 더 트로트쇼는 단순한 순위 경쟁 프로그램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생명력을 재확인하는 무대로 거듭나고 있다. 이 프로그램의 순위는 투명하고 다층적인 방식으로 결정된다. 일월 일일 이후 발표된 트로트 신곡만을 대상으로 하며 방송 전 사 일간의 사전투표, 방송 당일 오후 여덟 시 오 분부터 아홉 시까지의 실시간 투표, 에스엔에스 반응 및 음원 스트리밍 수치, 그리고 방송사 자체 점수까지 종합해 최종 우승자가 가려진다. 특히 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할 경우 명예의 전당 입성이라는 영예까지 주어지기 때문에 박지현이 과연 이 기록을 이어갈 수 있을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무대가 끝난 뒤 박지현의 팬들은 에스엔에스 해시태그 샵 할 수 있어 챌린지, 샵 지현이 밑줄 다 밑줄 할 수 있어 등 다양한 응원 캠페인을 벌이고 있으며 일본 팬들 사이에서도 그의 무대 영상이 번역 자막과 함께 공유되며 국제적 반응도 커지고 있다. 그러나 수치와 트로피 뒤에 숨겨진 진짜 드라마는 무대가 시작되기 직전 아무도 모르게 벌어지고 있었다. 화려한 조명도 뜨거운 환호도 없는 리허설 현장에서 박지현은 조용히 노래를 반복했고 그러던 중 끝내 눈물을 흘리고 말았다. 그가 떠올린 것은 가족이었다. 오늘 우리는 박지현이 흘린 그 한 방울 눈물 속에 담긴 진짜 이야기를 함께 따라가 보려 한다. 무대 위의 영광보다 더 깊고 따뜻한 한 사람의 진심을. 그날 밤 박지현은 무대에 오르기 직전 홀로 무대 뒤편에서 리허설을 진행하고 있었다. 무대 조명이 켜지기도 전 방송 카메라에 포착되지 않은 순간 조용한 조명 밑에서 그는 몇 번이고 혼잣말을 하며 자신의 곡 할 수 있어를 되뇌고 있었다. 그러다 갑자기 박지현은 고개를 숙였고 한참을 움직이지 않았다. 마치 그 자리에 시간이 멈춘 듯. 그리고 이내 천천히 눈물이 그의 뺨을 타고 흘렀다. 그는 왜 눈물을 흘렸을까? 그가 떠올린 것은 가족이었다. 제작진에 따르면 박지현은 본 무대에 오르기 전 리허설 도중 예상치 못한 감정의 파도에 휩쓸렸다고 한다. 이유는 단순했다. 그가 떠올린 것은 다름 아닌 가족이었다. 이 노래는 사실 저희 아버지께 처음 들려드렸던 곡이에요. 그날 아버지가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거든요. 그런데 몇 시간 후에 좋다 한마디 하셨을 때 눈물이 나더라고요. 박지현은 무대 이후 진행된 비공식 인터뷰에서 이같이 털어놓았다. 아버지는 늘 말수가 적었고 무뚝뚝한 분이었다. 박지현이 음악을 하겠다고 했을 때도 큰 반응은 없었다. 다만 네가 하고 싶은 거면 해봐라 는 말 한마디뿐이었다. 하지만 트로트를 시작하고 어렵게 첫 앨범을 냈을 때도 소속사 없이 작은 무대에 서던 시절에도 늘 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무심하게 방송을 지켜보곤 했다. 그러다 어느 날 가족끼리 저녁을 먹다가 아버지가 조용히 말했다. 요즘 노래 잘 듣고 있어. 그 순간 박지현은 처음으로 자신의 노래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될 수 있구나라는 것을 실감했다고 한다. 그의 할 수 있어는 겉보기엔 밝은 응원과 같지만 그 속엔 수많은 무명 시절과 가족의 침묵, 그리고 사랑이 녹아 있었다. 그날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었다. 그렇기에 사월 이십팔일 더 트로트 쇼의 무대는 박지현에게 단순한 일 위 경쟁이 아닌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는 무대였다.
그는 무대 뒤 리허설에서 감정이 올라와 목이 잠기자 잠시 연습을 멈췄다. 무대를 위해 목소리를 아끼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정돈하기 위해서였다. 무대에서는 눈물 없이 부르고 싶었어요. 이 노래는 슬픈 노래가 아니라 할 수 있다는 믿음을 주는 노래니까요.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무대의 그 고요한 힘은 박지현이 감정을 꾹 눌러 담은 덕분이었다. 음정 하나, 숨소리 하나에도 진심이 실렸고 관객과 시청자들은 그 울림에 저마다의 감정을 투영하며 함께 울었다. 실시간 반응 폭발, 방송 이후 시청자 게시판 마비. 박지현의 무대가 끝난 직후 에스비에스 라이프 공식 홈페이지의 시청자 게시판은 한때 접속이 지연될 만큼 폭주했다. 정말 울컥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심장이 뛰었어요. 이건 경연이 아니라 예술이었어요. 등 뜨거운 반응이 쏟아졌다. 한 시청자는 이렇게 남겼다. 우리 아버지가 암투병 중이신데 박지현 씨 무대를 보고 처음으로 살아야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한 실시간 시청률도 주목할 만했다. 더 트로트쇼는 이날 평균 시청률 삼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며 동시간대 음악 프로그램 중 가장 높은 수치를 달성했다. 특히 박지현의 무대가 방영되던 여덟 시 사십칠 분경 순간 최고 시청률은 오 점 이 퍼센트까지 치솟으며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차지했다. 숨겨진 이야기, 명예의 전당을 향한 조용한 도전. 박지현은 현재 일 승을 거둔 상태이며 만약 앞으로 삼 주 연속 일 위를 유지하게 된다면 그는 더 트로트쇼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릴 수 있다. 이는 단순한 트로피 이상의 의미다. 명예의 전당에 등재되면 향후 일정 기간 동안 경쟁에서 제외되고 특별 공연자로 초청되며 트로트계의 레전드 반열에 공식적으로 올라서는 자리다. 흥미로운 점은 박지현이 이를 공개적으로 목표로 한 적이 없다는 것이다. 그저 매 무대 최선을 다해 노래하고 싶을 뿐입니다. 그는 항상 그렇게 담담했다. 하지만 무대가 끝나고 퇴장하는 그의 눈빛을 본 팬들은 안다. 그 눈빛엔 포기하지 않았던 수많은 순간들과 이제야 꽃피우는 꿈이 담겨 있다는 것을. 흥미롭게도 박지현의 할 수 있어는 방송 직후 음원 사이트에서 역주행했다. 멜론 트로트 차트에서는 이 위까지 치솟았고 특히 일본 라쿠텐 뮤직과 유튜브 재팬 뮤직 트렌딩에서 마흔여덟 시간 내 급상승 검색어로 등장하며 국내외 팬덤의 확장성을 보여주었다. 해당 곡은 사실 지난해 여름에 발표되었지만 당시엔 큰 반응 없이 지나갔다. 그러나 박지현은 포기하지 않았다. 언젠가는 이 노래가 필요한 사람에게 닿을 거라 믿었어요. 그 믿음은 현실이 되었다. 유튜브에서는 이 노래를 들으며 다시 출근할 용기를 얻었다 는 댓글이 일본, 대만, 베트남 등에서 쏟아졌고 K트로트의 세계화를 언급하는 해외 매체들도 하나둘 늘어나고 있다. 박지현은 이미 다음 주 더 트로트쇼 무대를 위한 준비에 들어갔다고 한다.
그는 늘 무대 위에서 진심을 다했지만 이번만큼은 더 깊은 울림을 준비하고 있다. 제작진에 따르면 그는 이번 무대를 위해 기존의 연출과 편곡을 일부 바꾸고 무대 미술에도 참여해 완성도 있는 메시지 중심의 무대를 기획 중이라고 전해졌다. 박지현은 아직 밝히지 않았지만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조용한 감동을 또 한 번 터뜨릴 준비를 하고 있다는 후문이다. 팬들의 관심은 이미 명예의 전당 가능성보다도 그의 다음 이야기에 쏠려 있다. 박지현의 노래는 단지 멜로디나 가사가 아니다. 그 안에는 누군가의 상처, 기다림, 포기하지 않은 삶이 들어있다. 그리고 그의 노래는 오늘도 누군가의 마음을 위로하고 다시 한 걸음을 내딛게 만든다. 무대 위의 눈물은 약함이 아니라 강한 마음의 증거다. 그는 말없이 무대를 울리고 노래로 사람을 살린다. 다음 무대는 또 어떤 기적을 보여줄까? 우리는 그를 믿는다. 아니, 이미 그의 노래를 통해 다시 믿기 시작했다.